갑시다. 괜찮아요. 오히려 좋아요.
아, 노란색이네.
오케이, 반대. 저 누구야? 괜찮아요. 살아요. 내가 저거 해놨어요. 오케이.
1파티는 저희 쪽으로 오셔야 돼요.
네, 시작.
제가 부실게요.
나왔어요.
제가 부셨어요. 제가 부셨어요.
앞에 계시면 안,
아, 예.
오케이. 오, 위험했다.
오케이.
그 창솔님이랑 겹치느라 저 옆으로 약간 간 거로.
용맹 들어갔어요, 지금.
상황 봐가지고 스카님이 깨줘도 돼요. 근데 멀리 있어가지고 못 깼거든.
네네. 네, 좀 멀리 계셔갖고 그냥 제가 깼어요.
예, 예, 잘해줬어요.
좋아요. 잘 보시고. 자, 바뀌는 거. 파랑 면.
면, 이쪽. 방역기.
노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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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딜.
아이고,
형,
오, 오케이. 뒤로, 본인 뒤로. 걸리신 분.
앞으로
오케이, 좋아요.
스킬 조금씩 아끼세요.
아이고, 너무 빨리 빠졌다.
아, 괜찮아요.
네, 물 없어질 거야.
안 죽었으면 됐어요.
아직 스택 안 쌓였어, 괜찮아.
될것 같아요.
0이에요.
우리 자기 자리, 조심.
와드님 어딨어요? 나 살려줘.
조심, 조심.
해요. 아이고, 아, 들어왔다.
끝까지, 조심.
아이고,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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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5stack이에요. 5stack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
진짜.
핵.
계속 밀려가지고 안으로 들어가서
정면.
자, 잘하시는 거.
다리.
무력 준비.
아니, 나 먹으면 안 돼.
무력고,
오케이.
이쪽 반대편에 한두 명 와줘야 돼요.
네, 제가 갔어요.
아무도 없어요. 예. 앞쪽에 하나 있어요.
그 앞에
도영 앞쪽에.
제가 할게요.
되나?
아, 없어졌다.
늦었다.
아,
아, 아깝다.
아니, 이거는 제가 봤으면 저라도 움직였어야 되는데.
네.
이거 그냥 1파티 왼쪽, 2파티 오른쪽 나눠져 있는 건 어때요?
오케이.
아, 오케이, 알겠어요. 모일 때 그렇게 해요, 그러면 우리.
오케이, 오케이.
시간 충분, 모일 때 충분하니까 시간.
네. 이 파티는 단단 아마 제가 오른쪽에 붙을 거예요.
네.
파랑.
오케이, 대가리.
자리 찾아야 돼요, 이제. 자리 찾아야 돼요.
자리 찾아서
아, 살려줘.
오세요.
살려주세요.
자리,
피하시다 보면은
후보 쪽으로 딱 붙으세요.
아, 나이스.
자리 잡힌 것 같아요.
레이저 집중.
아재 저쪽이다. 자, 집중. 오케이. 한 번 더.
아이고, 죽으셨어요.
아, 1 명 죽으셨어요.
자리.
오케이. 근데 저게 헤드는 잘 보이는데 반대가 아마 잘 안 보여서 그럴 거예요.
아까 빨간불 들어오는 데에서 레이저 나오니까.
예. 그러니까 보스를 보고 있어야 돼요, 저거.
네.
본인 보고 있으면 안 돼요. 근데 저도 저거 뒤통수에서 맞아가지고.
뭔지 모르겠다.
오케이.
여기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아, 몰라, 나 화수 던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넘어갔고.
오케이.
너무 좋고.
들어가세요. 응.
자, 여기 들어갔어요.
무력.
자, 이번에 버프 날릴 거라서.
이때 수리해야겠다. 안 되네.
나오면 들어가고, 오케이.
오케이. 딜 들어갑니다.
못 피하면 시정.
바뀌어요.
노랑.
얼룩.
그냥 피하고.
오케이.
저한테 오세요.
일로
아프시면.
오케이. 거기 저건데? 아, 그림자구나. 150. 아직 남았어요. 130대 들어가면서
용맹 들어갔어요.
139, 130, 138. 이제 밀 수 있을 것 같아요.
노델, 노델.
반격.
요거 끝나고 바로 밀면은 전멸기 나올. 오케이. 파랑 면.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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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멜라 해놓고. 예.
바로 자리. 이거 끝나고 바로 자리 가요.
안 받으신 분은 생각하세요.
나이스.
자리 슬슬 찾아가야 돼요. 준비하시고. 몇 줄 안 남았어요. 이제 나와요.
부채 없어지는 면 바로 생각하세요. 저거 뒤에 이렇게 나왔어요. 제발.
제발 레이저.
집중.
하스쿨 안 되니까 잘 생각해야 돼요. 오케이. 레이저 피해. 오케이, 한 번 더 생각하세요. 오케이, 샷.
예.
예, 굿.
좋아요. 지금 제 no stack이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됐어.
멜라 한번 해놓고.
저 떨어지는 건 어떻게 피해요, 저거는?
저 자리에 혹시 안 켜놓으셨나?
제가 심포로 쓰느라.
저 그거를 안 써서.
예. 109줄.
이제 미사일 집중이.
미사일 폭격이 한 번 나올 거니까.
네.
이렇게 튀어. 오케이.
저 풀어주세요.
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제 저거 나올 거예요. 조금 밀면은. No no no.
반격, 반격, 반격.
딱 좋아요. 예. 밖에다, 오케이.
넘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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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겼어.
아, 넘겼구나.
넘겼어요, 넘겼어요. 자,
어머,
이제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비행 나갔네.
이난나 쓰고.
이난나 먼저 쓸게요.
여기 헷갈렸어요.
어차피 스택 다 사라지니까, 본인. 이난나. 연락 한번 해놓고.
여기.
위치 생각하시고. 아, 몰라, 화수. 네, 화수 그냥 던져놨어요.
오케이.
제발. 아, 저쪽이다.
저는 괜찮아요.
오, 무력화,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제가 저거 해놨어요.
무력화.
아.
무력화가 됐어요. 무력화가 됐어요. 아,
자, 자리 사수. 생각하시고.
네. 아, 반대편이네.
이거 거의 저건 것 같은데. 네. 사랑이에요. 집중합시다. 어려우신 분은 밖에 빼요.
네.
버티셔야 돼요. 60줄인가 70줄 이렇게 연락 한번 해놓고.
여기에요.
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좋다. 아예 저기 버려요. 저기 버려. 없어지면 뛰쳐나가시는 마. 저거 여기 조심하세요. 이거 그냥 뭐. 오케이. 누구 대가리 보세요, 저쪽. 오케이.
풀렸어요, 풀렸어요.
자, 이제 생각하세요, 자리.
자리, 자리, 자리 준비, 자리 준비, 자리 준비.
아, 저거 때문에. 저거 때문에. 장판 때문에.
색깔 잘 보세요.
나령 여기.
오케이.
헷갈렸어요.
이거 원거리들 잠깐만 좀 돌아야겠다.
어우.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차 안쪽으로 최대한.
일로와, 잠깐만. 일로와, 일로와. 짤들 일로와. 너 일로와. 오케이.
없었어요, 없어졌어요.
2stack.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요, 아직.
장판 없어졌어요.
오케이, 노란색이에요, 이제.
좋아요.
풀각이에요, 풀각.
네, 노란색은 쉬우니까.
집중해요.
조금만 집중, 조금만 집중.
38줄, 그러니까 40줄까지 딜하시고 30줄 들어가면서부터 생각해 주세요. 넬라 한번 딜. 마운틴님 피 되세요?
고정 부식이.
오케이.
또 주세요.
힐이,
오케이.
어우,
던지고 나 그냥.
오, 다행이다. 아, 못 먹었어, 제가. 제발, 오, 다행이다.
오.
아우, 다행이다.
자, 집중, 집중, 집중.
어우.
나 못 먹었어, 제가.
오케이, 집중. 와.
네.
지금 버케 압도.
하늘이 도왔다.
자, 넬라, 오케이.
저 앞에 좀
여기 각성 쓸게 그냥. 오케이, 바뀌었어요.
제 뒤로.
빨강. 꼭지점,
빨강.
꼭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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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지.
꼭지점, 꼭지점.
네.
3stack 충분해요.
반격.
노노노노노노노.
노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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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딜.
오케이. 이제 18줄까지거든요. 이났나? 일반 저거예요. 일반 전멸기예요.
네.
1, 2, 1. 못 피하겠다, 시작.
여기서는 시정이라도 쓰셔야 돼요.
못 피합시다.
아, 제발 여기서만 버그 없으면 된다. 자,
어디고.
발, 발.
stop, stop! 5분 남았어요. 딜 충분해요.
네.
자, 22줄. 이거 하고 넘어가죠? 오케이. 넬라 손, 손. 나머지 제가 딜 해볼게요.
데칼.
데칼, 데칼, 스탑. 제발, 오케이. 자, 저거예요.
이는나.
이난나, 이난나.
엘조인의 가호가 당신에게 머물기를.
다수 남으신 분 던지셔도 될 것 같은데.
네.
아니. 이 다음 패턴이 일반 패턴이니까.
아니? 아, 그래.
어차피 무력화는 무조건 되는 거니까요.
음, 오케이.
이거 무력화 다 될 때 공쿨 남으신 분 있어요?
네, 다 돼요.
저 이제 네, 지금 와서 섰어요.
오케이, 요거 여기서 버텨주셔야 돼요. 무력 충분해요. 혼자 해도 되니까 스킬 쿨 아껴주시고, 스킬 쿨 아껴주세요. 그냥 제가 할게요. 혼자 할게요.
네.
스킬 쿨 아껴주시고, 오케이, 됐어요. 이제 뭘 준비하세요?
이제 더 이상 직사기 안 나오는 거죠.
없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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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알기로 없어요.
옥맨 있어요.
노딜, 노딜.
반격, 반격, 반격.
아우, 미안해요. 미안해, 미안해. 버케였어.
안 돼, 안 돼. 아직 괜찮아요, 아직.
버케였어. 조심하세요. 가자.
집중, 집중, 집중.
집중. 공 남으신 분 다 갈기세요.
속 남으시는 분 그냥 던지죠, 몸통에.
예, 다 해, 다 해. 다 해, 하라고. <laughs> 오케이, 마지막. 우!
와, 씨.
우!
<laughs> 이야,
아, 개 같은 거 진짜, 이 씨발.
미쳤다, 진짜.
진짜 미쳤다.
통해서 피어난
아.
와, 진짜
악몽 속에
아, 저 셋이 생각하고 왔거든요,
집중력.
희망은
솔직히.
아, 스킵 금지.
숨쉬지 못하는 법이지.
와, 3시간 빨랐어, 우리.
솔직히 풀타임 달릴 생각하고 왔는데.
아, 진짜.
예언의 시기가
아니,
와.
다시 도래했으니
저 면접 볼 때 제가 패턴 제일 모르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맞아요. 근데 지금 다 하시던데?
절대 깨지 않는 악몽 속으로.
<laughs>
아,
아, 다음 주에도 또 일해야 되는 거야? <laughs> 또 새로운 파티 구해서? <laughs> 미치겠다.
한번 깨면은 잘하실 거예요.
<laughs>
고생들 하셨어요, 여러분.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알았습니다.
소복이 하세요, 여러분.
네.
음.
<laughs>